자, 원말 명초의 명리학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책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 이흠부의 자평 삼명 연원주, 자평 삼명 연원주, 이흠부의 자평 삼명 연원주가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야율순의 성명총괄, 성명총괄, 장신봉의 신봉통고 명리진종, 신봉통고 명리진종. 저희들이 이제 어, 생소하다 보니까 그냥 책 이름을 자꾸 들음으로써 숙달되는 게 하기 위한 방법, 어, 하기 위해서 그냥 읽, 읽는 겁니다. 이 책 보면 사고 전서라고 쓰였죠. 목, 목, 아니, 술수라고 쓰였죠. 이 기술술자입니다. 중국어로 여긴 글서자고 사고전서 술수. 이 작은 시는 안 보이네요. 그 다음에 명리전종, 신봉, 통고, 명리전종인데 보면은 어, 병류, 대전 뭐 이렇게 돼 있네요. 그 다음에 뭐죠 이거? 표전 명리정종, 표전 명리정종 뭐 이런 책이 있고요. 이은부의 <clears throat> 이은부의 자평 삼명 연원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흠정 속 문헌 통고 권 일백팔십이. 자, 흠부의 자는 인경, 호는 오양도인이다. 이 책 외에 어, 촌금역감, 촌금역감이라는 어, 라는 제목으로 된 책이 있는데 이 책은 서촉의 역경 선생이 지었다고 하나 이름은 알 수 없다. 이 책 뒤에 원대 이은부의 자평 삼명 연원주가 부록으로 붙어있다. 이제 흠정, 흠정 석 문헌 통고, 이게 보면 흠부에 대해서 나오죠. 이은부가 어떤 사람인지, 이은부의 자평 삼명 연원주에 대해서 하는데 흠부의 자는 인경이고 호는 오양도인이다. 뭐 기, 기타 책으로 이 책 외에도 촌금 역감이라는 책이 있다. 이 정도 뭐 돌아서면 잊어버리겠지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흠정사고 전서 총목 권 일백구 어, 자부 십구 술수류 이. 자, 보시겠습니다. 자평 삼명 연원주 일 권은 원대 이은부가 쓴 책이다. 책 말미에 대덕 정미년 맹동 초하루 장안도인 의은부 이흠부 인경이 주회를 하였고 그는 태정, 태정 병인령 맞죠? 태정 맞죠? 태정 병인령, 어, 병인년 한림편 수관을 지냈다고 한다. 왕찬중은 서문에서 자평 삼명연은 조화의 묘를 얻은 책으로 전당시대에 서대승 이후에 이를 아는 자가 많지 않았으나 오양도인, 역시 이은부죠. 오양도인 이은부가 자평의 희귀, 개선 이 편을 취하여 특별히 주의를 하고 가결로서 음양소식을 어, 분명하게 밝혀. 음양소식은 그거죠. 음과 양, 소식은 어, 없어지는 거죠. 적게 먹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소식은 이제 없어지는 거, 그런 것들 이제 음양이 나고 없어지고 그런 것들을 분명하게 밝혀 맥락을 관통하였다고 칭송한다. 이 책은 오직 서자평의 책이 후대에 전해진 내용을 해석한 것이니 성가들 역시 대다수 이를 모방하였다. 어쨌든 여기서는 그냥 이은부의 어, 자평 삼명 연원주라는 책이 있다. 이 정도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야율순의 어, 성명총괄. 자, 야율순은 요대 야율, 어, 야율씨라는 귀사가 있었다는 기록은 있으나 야율순이라는 이름은 없다. 야율순이 야율씨, 야율, 어, 야율씨인지는 분명하지 않다. 아마도 중국, 몽골, 한국, 원나라 전신이라고 하네요. 이 정치가였던 야율 초제를 말하는 것으로 보인다. 야율순은 자가 진경으로 거란족 출신이다. 천이백십오 년 징기스칸이 중도를 함락시켰을 때 발탁되어 비치그치, 즉 석이라고 하는 이름인가 봐요. 어, 관직명에 임명되었고 두터운 신임을 받았다. 오고타이 칸이 위제를 계승한 후 야율초제는 국경을, 국책을 정하고 조위를 세웠으며 중국 전통 제도에 따라서 다스릴 것을 주장하여 그의 의견을 국정에 많이 반영시켰다. 또한 문화교육의 진흥과 유학의 채택을 주장했다. 관직은 중서령에 이르렀으며 저서로 어, 다면거사집을 남겼다. 또한 징기스칸을 따라 서역 정벌에 나섰다 후에 서역에서 약 육 년을 머무르면서 각지의 길, 마을, 산촌, 산물과 도중에서 얻은 견물들을 기록하여 소유록 일권을 지었다. 저는 저도 이렇게 하고 싶어요. 어, 그 대신 저는 어, 영상으로 기록을 남겨놓고 싶습니다. 아무튼 자, 야율순의 어, 성명 총괄 이런 정도. 아까 이은부의 어, 뭐죠? 이은부의 삼명, 자평 삼명 연원주, 그 다음에 야율순의 성명 총괄, 그 다음에 세 번째 장신봉이죠. 장신봉의 장신봉의 어, 신봉통고 명리진종이죠. 신봉통고 명리진종. 자, 보겠습니다. 강서통지 권 일백육. 장신봉은 임천 사람이다. 뭐, 모르는 지명이죠. 임천 사람이다. 성악에 정통하여 오행농명에 관한 여러 책의 잘못된 내용을 지적하고 오류를, 박, 오류를 밝혀 병류의 일, 병류일서를 서술했다. 아까 나왔었죠? 아까 그림이 나왔었죠. 세 번째 책, 이 책. 신봉통고 병류, 명리, 명리정종 대전, 뭐 이 책 있죠? 병류일서를 저술했다. 국내 성악가들이 모두 이를 종주로 삼았다. 청경당 서목, 권 십삼, 김대장, 결의 신봉병류, 주, 복주인, 호신봉, 이오행록 명서, 연습와 걸? 이게 연습와 걸, 저차이정지. 이게 한번 볼까요? 각주를. 와천, 걸, 와천이네. 와천, 저, 저차이정지. 자, 명리진종은 일명 신봉통고 혹은 신봉병류라고도 하는데, 명리전종, 명리진종은 신봉통고, 신봉병류라고도 하는데 명대 장남의 저작이다. 장남은 자가 신봉이고 호가 어, 서계일수이며 임천, 강서성 임천현 사람이다. 장남의 평생 어, 사적에 대해서는 잘 알려져 있지 않다. 정교, 신봉, 병류, 명리, 정종 이렇게 써있네요. 책이. 자, 장남. 장남이 이제 호가 자가 신봉이라고 그러죠. 자, 호가 서계일수고, 장남, 즉, 어, 저기 신봉은 명리진종을 발행하며 자서에서 <clears throat> 자기가 쓰는 그 서문에서 뭐라고 썼냐면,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짧은 소견이나마 오생정설, 오성, 어, 오성유설, 자평제격의 정설, 자평제격의 유설, 잘못된 설이죠. 동정설, 계두설, 계두로는 아마 이제 나중에 심효첨인가 거기서 한번 또 나오죠. 계두설, 육친설, 병약설, 그 다음에 어, 조고, 어, 조고왕약, 생장팔법설. 처음 들어본 말들만 익숙하지 않죠? 그 다음에 인명견험설 등을 세워 정당하고 가치 있는 내용을 취하고 오류가 있는 잘못된 설은 반박하여 명리전종이라는 이름을 붙여 목판을 새겨 출간하였다라고 하면서 기존의 잘못된 명리이론들을 바로잡고 했다. 누가요? 장남이 명리진종을 발행하면서 자기 책 서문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썼다. 근데 거기에서 오성정설, 오성유설, 자평제격, 자평제격의 정, 어, 정설, 자평제격의 유설, 동정설, 계두설, 육친설, 병약설, 조고왕약, 어, 생장팔법설, 인명, 인명건험설 등을 내세워서 어, 정당하고 가치 있는 내용을 취하고 오류가 있는 잘못된 내용은 반박했다라고 썼다라고 하는 거죠. 명리진종에서 그렇게 썼다는 겁니다. 신봉이 장남의, 어, 신봉 장남 이렇게 외우면 될 것 같아요. 청대 옹정, 옹정은 이제 황제죠. <clears throat> 청대시대 옹정 연간에 간행된 고금 도서 집성에는 명대 유명 술사에 대한 기록이 성명 부명류, 성명 부명류의 라는 항목인데 여기에 열두 명의, 어, 열두 명의 유명한 명리가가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뭐 유일신, 곽경하, 뭐 이중, 이렇게 정희성, 뭐 진파산, 뭐 담영달, 만, 만사, 뭐 이런 식으로 뭐 여러 가지 있어요. 만사가 맞나요? 그러니까 이 글자가 한번 볼까요? 이게 제가 한번 보지를 않아서 미리서. 아, 만, 아, 기, 기랄기 있잖아요. 만기, 그 다음에 김기, 김귀명, 고평천, 명, 어, 명일장, 유흥, 유흥안, 장신봉, 이렇게 이제 장신봉, 임천인 사람이라고 이렇게 <clears throat> 유명한 열두 사람에 대해서 나왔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열두 사람에 관한 내용이 있다.
청나라 시대 옹정이면 이제 나중이죠. 이거는 이제 명, 어, <clears throat> 명, 원, 원나라 이때니까 청나라 옹정 나중에 그 간행된 고금 도서 집성이라는 책에 열두 사람 이름 나오는데 여기에 이제 그런 사람 이름이 나온다는 거죠. 그곳에 기록된 술사들 이름 중에 장신봉이 이름이 거명된 것으로 봐서 당대에 꽤 유명했던 인물인 것 같다. 명대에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보고 여기서 원나라 시대 이 세 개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원나라 시대에는 원나라에는 이음부의 자평삼명연원주, 야율순의 성명총괄, 장신봉의 어, 신봉통고 명리진종, 이 세 개 정도 책이 있다 정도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여기서는 책 이름은 자주 반복해서 들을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한자를 좀 배운다 이런 개념 정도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원나라에 관한 명리학 책은 이 정도로 보고 다음은 이제 명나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